예진아, 이거 사람 눈 같지 않아?
뭐?
떨어져서 봐봐. 사람 눈이랑 코 같지 않아?
고양이 같은데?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걸까? 우연일까? 우연이겠지?
오.
자, 오늘은 싼타페를 시승해 볼 건데요. 이 싼타페 캘리그래피 트림이죠. 그리고 바디 컬러가 지금 저기 있는 엑스 세븐이랑 약간 비슷한 진회색 컬러예요. 한 가지 특이한 게 있죠, 여러분. 이 배기에서 들리는 사운드가 지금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이쪽에 카시트를 먼저 설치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짐을 싣고, 자, 이 열 시트는 예진이가 앉은 부분은 뒤로 좀 많이 눕혀놨고, 은재가 앉은 부분은 이렇게 좀 세워놨습니다. 그런데 일단 출발 전에 연비 초기화부터 해야지. 항상 시승을 하면은 연비 초기화부터 일단 해보겠습니다. 와, 저 싼타페 때까지만 해도 싼타페 가솔린 엔진은 굉장히 어색한 그런 존재였었는데, 그죠? 자, 그렇게 인천에 있는 부모님 댁에 도착했습니다. 칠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누적 연비는 십일 점 이 나왔는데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았네요. 더 잘 나오길 바랬는데. 그리고 가솔린 엔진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아, 차가 똑같은 차도 더 좋아 보여, 디젤보다. 아, 역시 가솔린이야. 이번에 싼타페를 타보면서 예전에 제가 싼타페의 구형 가솔린을 탔던 경험을 잘 떠올려서 비교해보는데 좀 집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싼타페를 주말 내내 편하게 탔습니다. 시승차를 반납하기 전날 밤에 예진이가 은재를 차에 태워서 재우고 싶다 그래서 어, 우리 세 가족은 싼타페를 타고 서울 도심 드라이빙을 즐기기로 했어요. 어딜 갈까 고민하다가 어, 제 추억의 장소, 제 모교 홍대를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예진아, 다 저렇게 막아놨어, 놀이터. 여기 진짜 수업 끝나거나 공강 있을 때 이쪽 거리를 거닐면 아, 내가 홍대생이구나 <laughs> 약간 그런 생각 들었었는데 분위기가 예전이랑 좀 많이 달라졌어요. 어서 빨리 이 상황이 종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열연하고 계신 배우 같아. 이십구 점 육 킬로미터를 정속주행 해보니까 십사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의 연비가 나왔습니다. 강변북로 달렸으니까 완전 정속주행이죠. 완전. 이게 정속주행 한다 해서 무조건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예전에 참 이 조폭 떡볶이 많이 먹었는데 갑자기 그 추억이 생각나서 조폭 떡볶이를 포장을 했어요. 예진아, 조폭 떡볶이 먹고 싶어? 저 분이 예전에 조폭이라는 얘기가 진짜 많았는데 아직도 여전히 건강히 잘 계신 것 같아서 반가웠습니다. 시내 주행을 하니까 연비가 좀 떨어졌어.
Let your body take control.
여러분, 뭔가 여기서 보니까요, 저 캘리그래피 이십 인치 휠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얘기하자면 요 부분, 요 탐켄치 눈, 요걸 가리고 보면은 요 부분 있잖아요, 헤드램프 있는 부분, 요 부분만 놓고 보면 뭔가 되게, 아 뭐라 그럴까, 군용 군용차 같은 늠름함? 그런 것도 있어요. 요 눈이 너무 얍삽해 보여가지고 저게 인상을 좀 깨는데, 요 얍삽해 보이는 탐켄치 눈만 빼고는 그 greenhouse 디자인 있죠? 윈도우 몰딩 있는 저 greenhouse 디자인도 굉장히 좀 에스유브이답게 듬직하게 잘 돼 있고, 이 뒷부분의 덩어리감도 되게 약간 어, 은근히 각져 있고 우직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신형 싼타페는 지금 보세요. 지금도 보면 그 이십 인치 휠이 굉장히 커 보이죠? 아, 요 탐켄치 눈만 없었어도 뭔가 되게 좋았을 것 같았어요. 요상한 요상한 눈동자가 있죠. 이거 일부러 의도한 걸까요? 무슨 어, 외계인 눈동자 두 개를 보는 것 같은데, 아, 의도한 게 아니라 우연히 나타났다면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이렇게 봐도 되겠다. 요거 눈, 요거 코. 근데 뭔가 눈이 요게 눈 같아. 요게.
I know a place where
어딜 갈까 고민하다가 이번에는 삼청동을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예진이가 삼청동 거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에스유브이 시승하면 다 디젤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서서 서 있을 때는 달달달달달달달 하잖아.
그치?
옛날보단 조용해졌지 물론. 그래도 가솔린 따라갈 수 없다. 디젤은 시간이 지나면 서울 안에 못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차를 오래 타는 분들이 있어. 그러니까 차를 한 번 사면은 진짜 한 십 년, 십오 년 막 타는 사람들 있잖아. 나도 심지어 그렇잖아. 베르나 지금 십육 년 됐잖아.
아이고.
내가 만약에 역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 베르나를 만약에 디젤을 샀다. 그럼 노후 경유차가 돼서 서울에 못 들어와.
어, 그치.
근데 내가 베르나를 지금까지 큰 탈 없이 갖고 있을 수 있는 이유는 가솔린이기 때문이지.
음, 음,
자, 그런데 이 차 광고하는 걸 보니까
혼자 있을 땐 거침없이 달리고 싶어집니다.
이제 막 동급 최강 이백팔십일 마력 막 이렇게 광고를 해. 내가 타보니까 이 지금 제가 여러분 차를 받아서 한 사백칠십 킬로미터 타보면서 느껴봤거든요. 야, 잘 달리긴 잘 달리더라 확실히.
음,
게다가 서스펜션이 딱딱해. 승차감 별로 안 좋아. 그렇지만 제대로 달릴 때 차체가 불안하지 않아. 그리고 무엇보다 변속기가 변속 시간이 빨라가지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페달 만지면서 달리면 달리는 맛도 살아있더라고.
음.
현대자동차가 이천 씨씨 터보 갖고 one make race를 해. 벨로스터 N, 베렌전. 영관이가 레이싱 하잖아. 그게 바로 벨로스터 N전이야. 거기에 들어가는 차가 이 점 영 터보 엔진인데 거기서 얻은 노하우를 갈아서 이 점 오 신형 터보 엔진 만드는 데 쓴 것 같아.
어,
그래서 이 이 점 오 엔진이 생각보다 이 회전 질감이나 동력 전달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바늘을 보면은 dual clutch, dual clutch 많이 들어봤지? 포르쉐 paddle shift를 만지면 딱 이렇게 바늘이 빨리빨리 반응을 해. Paddle shift를 만지자마자 바늘이 바로바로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은재가 있으니까 은재가 잠들었죠. 이제 빨리는 못 달리지만 빨리 안 달려도 느껴져. 그리고 실제로 빨리 달려봤어, 혼자 타는 동안. 예, 이제 벌써 느껴지지, 어느 정도 힘이 힘이 있어 차가.
음, 음.
그러니까 마력도 중요하지만 마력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최대 토크가 무려 천칠백 알피엠부터 나오는데 이 싼타페 이 점 이 디젤 모델만큼 최대 토크가 많이 나와.
음,
옛날에는 디젤 힘이 좋다 이런 얘기가 많았잖아.
음.
이제 아니야. 가솔린이 디젤 다 이겼어.
어,
그러면 가솔린이 단점이 뭐냐? 연비지 뭐.
그지, 연비지.
그런데 내가 쏴보기도 하고 막히는 길도 다녀보고 다 타봤더니 연비가 구 점 일이 나왔어.
어,
에스유브이 연비가 이 정도면은 음, 문제는 컴포트한 차를 찾는다면 이 차는 아닙니다.
괜찮지.
이 차는 되게 스포티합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언제부터 이렇게 차를 스포티하게 만들었냐. 마치 비엠더블유는 전 차종이 스포티하잖아.
음.
칠 시리즈는 컴포트하지만 지금 봐봐, 가속방지턱 넘을 때도 굉장히 단단하지.
맞아.
마, 마치 서스펜션 튜닝을 한 것처럼 딱딱합니다.
딱딱함이 느껴진다. 음, 음.
근데 이게 고속 주행에서 막 쏠 때, 그때는 차를 잘 받쳐준다는 거지.
아.
확실히 득실이 있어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진 못했어요. 승차감은 못 잡았지만 어, 난 달리는 거 좀 좋아한다, 그런 분들은 이 싼타페 가솔린 사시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아빠들이 많이 선택하는 에스유브이 중 하나 아니야?
그렇지. 근데 젊은 아빠들이 많이 선택하니까 젊은 아빠들에게 달리고 싶은 욕구를 이 싼타페가, 이제 좀 있으면 산타가 오잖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십이월 이십오일 날
어허.
싼타페. 이런 거는 만약에 내가 편집자가 있으면은 편집을 당할 내용이야. 근데 내가 편집을 하니까 이걸 눈눈 나도 이상한 거지. 다 안오준 패. 산타페지 말고. 야, 근데 진짜 가속할 때 여러분, 고속도로에서도 가속하니까 시원시원하게 나가더라고요. 자, 그럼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도 한번 놔볼게요. 스포츠. 오, 반응이 확실히 빨라졌어. 스포츠 모드에 놓는다고 해서 변속 시간이 빨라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
음,
어, 그러니까 스포츠 모드에 놓게 되면은 그냥 단순히 엔진이 조금 더 반응 속도가 빨라지고 승차감이나 이 스티어링 휠 감이나 이런 것들은 큰 차이는 없어. 그래서 나는 현대차한테 바라는 건 뭐냐면 엑스 세븐 타다 보면은 에코 모드로 두면 차 고장난 줄 알거든. 진짜 안 나가 차가.
맞아.
스포츠 모드에 두면 차 진짜 빨라져.
어,
그런 것처럼 이 주행 모드 설정하는 것도 컴포트와 스포츠 차이를 좀 크게 뒀으면 좋겠어. 근데 일반 싼타페한테는 그렇게 둘 필요 없어. 얘처럼 산타 심하게 패는 이백팔십일 마력이나 되는 고성능, 현대차는 이 차 고성능이라고 막 자랑하거든. 이런 모델일 경우에는 컴포트랑 스포츠의 격차를 더 벌려놔야 되는 게 맞다는 거지. 왜냐면 스포츠 모드를 놓을 때는 기대를 하게 되거든 사람이. 근데 기대를 했는데 뭐야, 일단 미션 반응 속도 차이 없고 서스펜션 차이 없고 스티어링 휠 약간 무거워지는데 그렇게 큰 차이 없고 엔진 반응 좀 빨라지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럴 거면은 굳이 드라이브 변경 모드를 안 놔도 된다는 거야.
벨로스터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그래서 N 모드에 놓으면 굉장히 딱딱해지고 N 모드에 안 놓고 그냥 일반 주행으로 하면 조금 부드러워지거든. 싼타페도 가솔린 모델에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옵션으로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 아무튼 지금 뭐 은지가 타고 있으니까 밟진 못합니다, 여러분. 함께 이렇게 시승기를 찍으면 제가 사진을 많이 찍어줍니다. 사진을 정성스럽게 잘 찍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혼나요. 예진아, 근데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차 옆에서 시동 걸고 있으면 원래 달달달달달달달 하는데 가솔린이라서 조용하다, 그치?
응. 오빠, 어? 빨리 찍어.
하나, 둘, 셋. 어, 찍었어. 잘 나왔어. 이 싼타페가 조용한 덕분에 사진에 더 집중하면서 찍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옛날 싼타페가 일 세대 싼타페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엔지니어들, 디자이너들은 아직도 이 일 세대 싼타페를 잊지 못한 것 같아. 이 견인 스티커에 <laughs> 싼타페가 아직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니. 앵꼬등이 이제 들어왔고 평균 연비 구 킬로미터, 거의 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연비 주행 더 했으면 더 탔을 뻔했는데 이 정도면 가솔린 치고 나쁘지 않죠? 게다가 밟기도 했고 막히기도 했고 물론 정속주행도 했지만 종합 연비라는 걸 고려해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만족할 만한 수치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또 이 점 영도 아니고 이 점 오잖아. 이 점 오야 이게. 어쨌든 난 이 정도면 만족. 나는 이 정도면 만족이야.
아, 싼타페?
어. 그런데 굉장히 신기한 건 이 싼타페 이십 인치 휠은 굉장히 커 보이는데 이상하게 이 지브이팔십의 이십 인치 휠은 안 커 보인단 말이지. 같은 사이즈의 휠을 달고 있는데 지브이팔십 휠은 작아 보여. 안 그래?
그 왜 그런지 알아?
왜?
휠의 디자인 때문이야.
<laughs> 예진이가 어떻게 알아?
직접 보고 느낀 거야.
아, 그래?
어.
맞아. 왜냐면 이 휠이 마치 믹서기 날처럼 이렇게 챙 하고 깎여 있잖아. 근데 얘는 뭔가 어, 다소 밋밋한 휠이잖아.
다소 밋밋하지.
게다가 타이어도 얘가 더 도톰해. 음. 타이어의 두께를 편평비라고 해.
응.
저게 더 두툼하니까 휠이 더 작아 보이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휠이 되게 작아 보이지. 근데 딱 봐도 싼타페의 이십 인치 휠은 굉장히 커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이번 신형 싼타페의 이 캘리그래피 이십 인치 휠이 얘가 커지다 보니까 밑에가 얘가 커지다 보니까 저 위에 윈도우 쪽 있지.
응.
이 윈도우 라인은 그대로 있었는데 얘가 커지니까 상대적으로 얘가 더 갸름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더 차가 더 남자다워졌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지금 보면 이십이 인치.
와, 엑스 세븐 몇 인치야? 와, 확실히 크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엑스 세븐의 이십이 인치 휠이랑 비율상으로는 비슷해.
어.
그래서 나는 이 신형 싼타페의 캘리그래피 휠이 진짜 마음에 들어. 커진 휠이. 대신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승차감에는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 싼타페의 이십 인치 휠을 타보면 확실히 좀 통통 튀는 느낌이 있죠. 얼마 전에 예진이가 여기 휠 한번 긁었는데, 예진아 저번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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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여기 여기 도장 깨졌잖아.
어디? 아. 그 이후로 안 긁었어, 오빠. 그 이후로 안 긁었다니까. 내가 긁고 싶어서 긁은 건 아니잖아?
응? 어쩌다 보니. <laughs>
근데 난 쿨한 사람이니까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
오빠, 이런 거 안 깨진 게 어디야.
예전에 거길 왜 깨?
여기 막 다 찌그러졌어, 막. 오빠 나 박았어 이러지. 여기 막 다 날라갔어, 막 이러고.
아, 생각도, 생각도 하기 싫어. 얘 뭐 입에, 입에도 담지 마. 그러니까 지금 이 싼타페의 이십 인치 휠은 어쨌든 지금 이 엑스 세븐의 이십이 인치 휠과 비례상 거의 비슷합니다. 그 의미로 봤을 때 저 베르나의 십칠 인치 휠도 휠이 참 커 보이죠? 그래서 저 엑스 세븐의 이십이 인치 휠 정도의 어떤 그런 비례감이 이 싼타페의 이십 인치 휠 정도의 비례감으로 딱 보이는 거죠. 이 싼타페 신형 싼타페의 캘리그래피의 저 딱 이십 인치 휠, 전 찬성입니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타보니까 더더욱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싼타페 사실 거면 가솔린 사세요. 자, 가솔린이 정답입니다. 조용하고 잘 나가고 오래 타면서 애정을 유지할 수 있고. 아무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